안녕하세요, 필모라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여러분은 이렇게 멋진 쇼츠를 만드는 방법을 알게 될 거예요. 계속 시청해주시고 따라서 만들어보세요. 아직 필모라를 설치하지 않은 분들은 더보기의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다운로드 후 사용해보세요. 먼저 필모라를 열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사진들을 골라서 사진들을 클립 일에다가 드래그 해주세요. 그리고 리듬감 있는 음악을 음악 클립에다 드래그 해줍니다. 음악을 포인트 점에 따라서 같은 사진을 컷을 한번 해줍니다. 사진을 전부 음악에 맞춘 후에 색 보정을 하겠습니다. 앞뒤 대비 효과를 주기 위해서 컷한 앞부분을 모두 흑백으로 설정해줍니다. 보정할 사진을 선택하고 색상으로 들어갑니다. 쓰리디 러트에 있는 흑백 필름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필름 효과도 있으니 색 보정하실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머진 사진도 똑같이 앞부분만 이렇게 보정을 해주세요. 근데 아직은 좀 아쉽네요. 필모라에 있는 효과를 사용해서 좀 더 멋지게 만들어 볼까요? 이펙트 효과에 들어가서 LUT 필터에 있는 Audio Visualizer 효과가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흑백 사진 부분은 화이트 물결 라인을 추가하고 색상이 있는 사진 부분에 무지갯빛 물결 라인을 추가해줍니다. 이렇게 많은 효과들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마음에 드신 걸 사용해보세요. 이제 완성된 영상을 한번 볼까요? 어때요? 여러분도 창의력을 발휘해서 이렇게 멋진 쇼츠를 만들어보세요. 동영상 제안은 언제든지 환영하고 나중에 동영상에서 배우고 싶은 내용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